안녕하세요. <laughs> 요즘 엄마의 강정하입니다. 요즘 부추 시즌이라고 하거든요, 저희 엄마가. 그래서 지난주에 부추 겉절이하고 부추전을 만들어줬는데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저희 엄마는 항상 이 부추를 구매를 할 때도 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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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지 엄청 강조를 많이 해요. <laughs> 특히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부추가 차가운 땅을 헤치고 올라와서 너무너무 맛있는 계절이라고 하거든요. 저희가 오늘 부추전이랑 부추 겉절이를 만들 텐데 큰 재료가 어떠냐면은 부추 당연히 필요하고 예, 부침가루가 필요하고 이거 뭐죠?
부침가루. 오징어!
네.
오징어.
저희는 냉동 오징어 2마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계란은 1개 정도 이용할 예정입니다.
나도.
노지 부추하고 그리고 하우스 부추가 좀 달라요.
하우스 부추하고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엄마.
이게 하우스 부추거든요.
틀리다고?
봐봐, 유빈아, 다빈아, 이거 한번 봐봐.
색깔도 다르고.
이거는 하우스에서 자란 부추래. 그리고 이거는 땅에서 햇빛을 받아서 키운 부추야. 봐봐, 어떻게 차이가 나지?
이게 좀 더 비싸니까 이게 좀 더 차이 나요.
아니지.
아니야, 이게 더 비싸거든.
노지에서 아야.
자, 이거 보면은 이 확실히 하우스 부추 같은 경우는 크기가 커요. 크기가 크고 색깔이 좀 초록빛이 덜 띄어요. 비교해보시면 이게 덜 띄죠. 그래서 보기에는 사실 이 하우스 부추가 맛있어 보이긴 해요, 제 눈에는. 근데 먹어보면은 이게 훨씬 더 맛있긴 하긴 하더라고요.
고소해요.
자, 그러면 우리 부추 겉절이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노지 부추랑 하우스 부추 맛을 좀 비교해보기 위해서 우리가 조금 조금씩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엄마 든 거 이거 뭐예요?
양념은 육수, 멸치 육수.
무슨 육수? 멸치 육수. 저희 엄마 경상도 분이어서 멸치 육수.
조금만 넣어야 돼. 한 스푼, 두 스푼.
한 스푼? 두 스푼?
여기는 작게 하니까 한 스푼만 넣을게요.
한 스푼. 더 넣어야 돼요?
다음에는 집간장.
집간장.
양에 따라서 맞춰야 되니까 우리는 조금 이거는 이걸 마시고 내가 좀 많이 할 거야. 요거 세 스푼 넣고 요건 조금만 하니까 한 스푼 넣고 여기다가 마늘을 조금 넣고요.
세 스푼? 세 스푼. 마늘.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조금만 넣어.
마늘이,
예, 부추 마늘 안 넣어도 되는데 넣으면 맛이 안 맞다 나니까. 그리고 식초 조금, 요것도 조금.
식초. 조금. 약간 좀 시큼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한 수저.
시큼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한 스푼 넣고, 그 다음에 매실 액젓 조금 넣을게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한 절반 수준 넣으면 돼요. 매실 액젓? 액기스?
액기스.
매실 액기스. 약간 달달한 맛을
여기다 달달하게 먹는 사람은 조금 많이 넣는데 우리는 달게 안 먹으니까 조금 반 스푼 넣을게요.
반 스푼. 약간 달달한 맛을 저희 집에서는 주로 매실 액기스를 이용하고 있거든요. 매실 액기스가 없다면 설탕 넣어도 된대요.
그 다음에 참기름 한 스푼.
참기름 비주얼.
한 스푼. 고소한 참기름 넣네.
요거는 조금만 넣고, 그 다음에 깨소금.
깨소금.
이거는
나도 맡아볼래.
너도
설탕.
나도 맡아볼래.
맡아봐.
자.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이거 어제.
응.
맛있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고춧가루 좀 넣겠습니다.
먹어보고 싶어. <laughs> 근데 고춧가루 들어가야 맛있지, 부추 겉절이에는. 눈대중으로 2스푼.
이거 매우는 거야?
<laughs> 약간 매콤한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추를 잘라 넣겠습니다. 하자.
이렇게 양념을 믹스한 다음에 부추를 썰어서 넣을 거예요. 듬성듬성 가위질을 해서 쓱쓱쓱 넣으면 된대요. 손으로 팍팍팍 묻혀야 돼?
요거 빨리 빨리 하고.
네.
이거는 하우스 거 팍팍 하면 안 돼요.
부추 겉절이는 손으로 팍팍팍 묻혀야 된대요.
살살 묻혀야 되지.
아, 살살 묻혀야 된대요. 조물조물, 조물조물 묻히네요.
아니에요. 조물조물 아니에요. 살살 털어주면 돼요.
오, 그렇게? 나중에 우리 시식도 해야지.
나도.
한번 먹어볼래, 유빈이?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어때? 최고야?
할머니 이제 이거 차례.
아, 맛있다. 부드러워. 부드럽고 약간 달달한 맛도 나고, 고소해.
라면 같다.
자, 요거는 하우스 부추. 이거 한번 먹어볼래?
나 많이.
아니야, 그냥 맛보면 되지.
하우스 부추가 맛있다. 한 번 더.
양념이 강하긴 한데 그래서 유빈이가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 이건 약간 좀 뻣뻣하고 고소한 맛이 조금 덜 나는 느낌이 드는 것 같긴 해요. 확실히 노지부추가 겉절이를 먹었을 땐 더 맛있어요. 부드럽고 고소하고. 자, 그러고 보면은 우리가 부추 겉절이를 진짜 한 5분 만에 만들었어요.
오빠 이거 좀 뜯어줘야 돼.
이거는 고기랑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거든요, 여러분. 돼지고기 구워가지고 같이
뜯어줘.
안 돼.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너 우유 먹어.
도전해보세요. 다음은 부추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저희 이제 부추전을 만들 건데요. 아까 전에 준비했던 오징어가 있고 그와 더불어서 저희 엄마가 약간의 색깔을 더하기 위해서 당근을 채를 썰고 있어요. 그리고 약간 매콤한 맛을 좋아하시면 청양고추를 좀 넣으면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랑 같이 먹을 거니까 청양고추는 마지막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징어.
자, 반을 자를게요.
오징어야 사랑해.
<laughs>
사랑하는 오징어 그리고 불쌍한 오징어.
잘 안 때려보면 잘 꽂히는데.
아, 지금 오징어 2마리. 큰 그릇이 필요하겠는데?
아니,
할아버지!
일주 좀 넣어야 되니까.
여기다가 양념한 거 좀 넣고.
후후.
응.
이렇게.
후후.
이거는. 아, 이거 부침가루 먼저 넣고 하는 게 아니었어, 양념을? 부추를 넣고 다른 다음에 부침가루를 넣고 양념을 하는구나. 그다음에 계란 하나를 추가를 합니다. 계란 한 개. 그리고 부침가루. 근데 부침가루에는 소금이 들어있어서 부추전을 할 때 따로 넣을 필요가 없대요. 하면 좋지 않을까? 이거 같이 썰어서 안 넣어?
그릇이 조금 작을 수 있네. 청양고추를 좀 썰어가지고 마지막에 좀 넣어가지고 매콤한 부추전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물로 좀 넣고
물을 넣어가지고 반죽을 이제 할 거예요. 반죽이다! 오늘은 할머니가 하기로 했잖아. 비닐로 된 음식.
반죽을 하면서 있잖아. 요 물 조금 조금 부어가면서.
아, 반죽이 좀 덜 됐을 때는 물을 부어가면서.
응.
저희가 이 해물 부추전을 먹고 나서 그날 저녁에 백화점 푸드코트를 갔거든요. 근데 한 장에 얼마인지 아세요? 18,000원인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모두 산 재료값이 사실 한 18,000원, 20,000원 밖에 안 되거든요. 몇 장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추전 뚜두두두두두 치클치클치클. 맛있는 소리. 오. <laughs>
할머니 역시 요리사, 요리사.
역시 요리사.
오, 맛있는 전이 만들어지고 있네.
잘했습니다. 자, 이거 완성했습니다.
지금부터 먹기 시작!
맛이 어떤지 평가해줘. 뜨거 뜨거
맛있고.
안 뜨거, 안 뜨거, 안 뜨거.
뜨거 뜨거. 최고. 역시 할머니.
이거는 하우스 거로 한번 해볼게.
함께도 많이 들어가서 맛이
이거는 하우스.
할머니, 누가 뭐였어? 맛있다.
50%.
왜?
왜냐면 조금 맵고.
하우스 부추에서 매운맛이 좀 나요.
나만 볼래.
노지 부추는 약간 달달하고 또 부추 향이 약간 강하거든요.
맛있게 안 먹어. 먹을게.
근데 얘는 약간 마늘을 넣은 것 같은? 이제 마지막 전을 굽고 있어요. 우리가 그 노지는 부추전을 몇 개 만들었지? 그리고 하우스 부추를 5개.
하우스 부추 다섯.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2만 원 정도를 투자해서 만든 부추의 양은 11개가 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부추전하고 부추 겉절이를 만들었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도 지금 가셔서 부추전을 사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먹을 부추가 약부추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맛있게 드시고 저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